나무묘법연화경 영산회상불보살 일승묘법연화경 보장보살약찬게 실상묘법연화경 보장보살약찬게 오직 하나 일불승의 실상묘법연화경을 보장보살 간량하게 게송으로 찬탄하니 연꽃으로 잘 꾸며진 화장장엄 세계마다 왕사성종기사굴산 다른 이름 영축산에 머무시어 열반하는 석가모니 부처님과 시방삼세 부처님께 지성위하니 가지가지 인연들과 가지가지 방편도로 일승묘법 진리바퀴 영원토록 울리소서. 12,000비구 대중 부처님과 함께하니 번뇌노가 자제하고 공부 마친 대하라 노비구중하야 교진두타 제일 막아서 사명대로 우루빛나가야 가섭 낮에 가서 부처님의 양대제자 지혜 제일 사리불과.
남선부주 동양 대한민국 인도 성지순례 동참제자 무념심윤 정의부처.
영축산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법화경을 설하신 영축산에서 기도를 마치고 떠오르는 태양도 보고 지금 하산하는 길입니다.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지금 시간은 7시 10분입니다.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대한민국의 태양과 함께 행복이구나를 여기 인도에서 느꼈습니다.
I've